안녕하세요, 원짱입니다. 어, 제가 한 달여 동안 잠시 리니지M 유튜버를 접었었는데요. 어, 리니지를 하는 동안 또 너무 현타가 왔었고, 그래서 좀 힘든 부분이 있어서 어, 접게 됐는데, 어, 쉬는 동안에 어, 이걸 접고 다른 걸 조금씩 했어요. 저 에이에스엠알이라고 어, 좀 했는데, 또 다른 분들 또 리니지 유튜브 하는 거 보니까 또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어, 그래, 그래서 좀, 어, 이전에도 이 년 정도 했었는데, 갑자기 또 안 하게 되니까 또 뭔가 많이 허전하고, 또 그냥 게임만 하려다 보니까 또 괜히 또 영상을 찍어야 된다는 또 그런 생각 들고 이래서, 어, 다시 어, 본업에 충실하기 위해서 다시 돌아왔고요. 그래서 이번에, 어, 하이엘프에서 클래스 체인지 총사로 해가지고 다시 새롭게 어, 기존에 있는 유튜브 채널을 살렸고요. 조금씩, 어, 채널의 분위기도 바꿔가면서, 어, 초심으로 다시 시작해보려 합니다. 자, 일단, 어, 총사로 넘어가서 일단 스펙부터 한번 보고, 어, 오늘은 간략히, 어, 소개 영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하이엘프에서 총사로, 어, 넘어왔고요. 장비는, 어, 구엘름, 구트리스탄 라이플, 축칠, 어, 신록, 축칠 민부, 축칠 각반, 어, 지금 민천 육 티고요. 어, 육현각, 그리고 추고, 어, 금날, 그 다음에 추고 체가더, 축칠 돌장. 일단 장비는, 어, 이렇게 착용하고 있고요. 자, 악세는, 어, 축칠 룸기, 그리고 추고 불기, 그리고 푸기도 있고요. 다음 바랑카 해골벨트, 그 다음 해목, 쌍기사 반지, 어, 추고 스네퍼 용, 용반, 그럼 사짜리 하나랑 오짜리 하나 이렇게 갖고 있고요. 민눈, 육수인장, 어, 이번에 업데이트 해가지고 축도 되죠. 그래서 추고 회복의 인장까지 지금 이렇게, 어, 장비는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덱스는 오십팔, 어, 나머지는 일단 위즈 이십 주고요. 인트 이십이 줬어요. 그리고 지금 오엘릭에 원데미 칠십삼, 원명이 백오십, 어, 백사십일, 어, 지금 에이씨가 마이너스 백육십칠 방, 지금 이렇게 해서 일단 damage reduction 십칠, 근해피 육, 피브이피 damage reduction 십일, 지금 이렇게 해서, 어, 지금 현재 사냥을 하고 있고요. 일단, 일단 혈맹을 일단 중립이에요. 중립에 있고, 서버는 현재 안타라스 십 서버, 지금 수영님이 지금 계시는 안타라스 십 서버에서 저는 여기 원래 기존, 어, 이 서버의 멤버였기 때문에 처음부터 계속 여기 있었고요. 사이에 갔다가 계속 그 이후에는 계속 안타에서, 어, 게임을 하고 있고요. 일단 또 변신을 보시면은 일단 변신은, 어, 이 정도 지금 이실총을 지금 쓰고 있고요. 일단, 어, 영변은 일단 한 칸 아홉 개 총 있고요. 마법 인형은 지금 네 개, 네 개인데 지금 중복이 두 개 있어요. 지금, 어, 전설 인형 한번 도전해 보려고 지금 계속 중복을 모으고 있는데, 일단, 어, 삼 주년 씨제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 일단 전설 도전 한번 하는 걸로 일단 목표를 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영웅 도전 한 번만 더 하면은 또 영웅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그것도 중복으로 만들어서 일단 네 마리 만들어서 일단 전설부터 도전하는 걸로, 어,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오늘 다시 시작하는 부분과 현재 스펙 정도, 어, 소개해드린 영상이었고요. 소소한 컨텐츠부터 하나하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고맙습니다.